네, 안녕하세요. 노택스입니다. 요즘 집값 정말 미쳐서 날뛰는 것 같습니다. 영화 어쩔 수가 없다처럼 정말 집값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오늘 집값 상승 어쩔 수가 없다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렇게 날뛰는 이유, 이거 정말 어쩔 수가 없어요. 정말 생각해보면. 왜냐? 그 관련된 데이터를 한번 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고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이 영상은 아마 술집에서 안주거리이자 뭐 상식을 올리는 대화 소재일 수도 있고 살짝은 미래 예측에 대한 영상일 수도 있습니다. 자, 집값 왜 이럴까요? 어, 어떤 가격을 얘기할 때 경제학을 가져와서 큰 틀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요즘 나온 두 대책도 경제학의 기본 원리를 가져온 대책일 수 있어요. 어, 경제학에서 어떤 시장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그 지점에서 형성됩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 수요는 많고 공급은 없다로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대단지, 뭐 신축 브랜드 이런 아파트는 공급이 없고 수요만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러면 집값이 올라가는데 정부는 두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온 두 대책, 바로 육이칠 대책과 구칠 대책인데요. 육이칠 대책은 수요 억제 브레이크 대책입니다. 수요 곡선에서 demand curve를 잠재우는 정책인 것이죠. 이 다른 재화보다는 구매에 있어서 엄청난 용기를 필요로 하잖아요. 부동산이라는 게. 그리고 대규모의 자금이 좀 조달돼야 됩니다. 모두 내 돈으로 살 수 없기 때문에 차입금, 레버리지를 상당히 중요하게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 레버리지, 차입금을 딱 육억으로 묶어버리겠다는 정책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요를 한번 잠재워 보자. 좀 강력한 대책이고요. 그리고 구칠 대책, 이건 뭐죠? 바로 공급 대책입니다. 왜 공급 대책일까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일단 공공 부분에서 엄청난 공급을 한번 하겠다는 일종의 선언적인 대책입니다. 하겠다고 바로 다음날 주택이 짠 하고 나타나진 않으니까 역시 약발도 구칠 대책 이후 영상 촬영일은 구월 말이긴 한데 요것도 살짝 약발이 안 받는 것 같아요. 병원으로 얘기하면 뭐 주사나 약물 이런 즉각 처방을 해야 되는데 꾸준히 일 년간 운동하시면서 체중 관리하시면서 혈압과 뭐 혈당 관리하라 뭐 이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각적인 어떤 효과는 기대할 수 없어요. 그러면 정말 공급이 그동안 없었냐? 없었습니다. 한번 주택 건설 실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주택 건설 실적인데요. 이 주택 건설 실적이라는 게 뭐 인허가 같은 거거든요. 뭐 집을 지을 겁니다 라고 한 인허가인데 십 년치 자료를 보면 이천십오 년도 한번 보십시오. 이천십오 년도 약 칠십오만 삼천 호 이렇게 집을 짓겠다고 했는데 그 이래로 쭉쭉쭉 내려가다가 코로나 때 최고로 내려갔다가 좀 올랐다가 쭉 떨어졌습니다.
아마 이십오 년도도 이와 유사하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 완공은 뭐 시간이 걸렸겠지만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이렇게 뭐 비슷비슷하겠죠. 이렇게 공급이 없었다. 처참할 정도로. 그러면 우리에게 관심이 더 가는 서울 지역, 서울 지역에 대한 공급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지역은 최근 한 일 년 육 개월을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지금 있잖아요. 평균을 한번 제가 빨리 한번 계산을 해봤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약 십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대한민국은 오분의 일 정도 서울에 살고 있다고 봐도 무방한데 십이 퍼센트 정도만 공급하고 있다. 평균적으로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해야 되는데, 즉 서울에는 신규 물량에 대한 집이 없다. 그럼 공급이 없었는데 누가 없었냐? 민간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공공도 있고 민간도 있는데. 자, 주택건설 인허가 실적을 공공과 민간으로 나눠보면 이천십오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쭈루루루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민간은 그냥 계속 떨어집니다. 거의. 여기 살짝 오르긴 했는데 추세를 보면 육십팔만 호에서 이십구만, 삼십만 호가 안 되는 정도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왜냐? 민간이 뭐 하는 데죠? 이윤 추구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뭔가 경기가 안 좋거나 장사가 안 되니까 착공을 안 하거나 주택을 안 지었으면 공공에서라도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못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칠 공급 대책에서 삼십 년까지 백삼십, 약 오만 호를 착공하겠다. 연평균 이십칠만 호인데 적자도 맞는 엘에이치가 이걸 과연 잘 할 수 있을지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일단 대책 발표를 한 상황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약발은 점점 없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쯤에서 드는 생각이 이 구칠 공급 대책이랑 육이칠 수요 억제 대책을 심리적으로 좀 잘못 이렇게 전략을 짜지 않았나. 강력한 걸 조금 나중에 했어야 되는데 요 순서를 바꿨으면 대책의 효과가 좀 더 있지 않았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공급 대책을 짠 하고 내놨잖아요. 그럼 내일 집이 나오나요? 절대 그런 게 아니죠. 만약에 요런 주택이라면, 테슬라의 이런 모듈형 주택이라면 주택 공급의 수급 불균형을 바로바로 맞출 수 있겠지만 이런 건 아니니까. 그럼 언제 효과가 나타날까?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면 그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예전 엠비 정부 시절에 보금자리 주택이라고 있었습니다. 공공임대 백오십만 원을 공급 계획을 세우고 시행했던 사업인데요. 요게 공팔 년 금융위기 터지면서 전 세계의 부동산 가격이 이제 이천십일 년까지 약 한 사 년간 침체되어 있다가 저희 나라는 그 시기에 멀쩡하게 버티다가 다른 나라들이 오르기 시작하는 한 십이 년, 십삼 년도에도 한국에 있는 부동산은 심하게 조정을 받았어요. 특히 이제 서울 아파트 값이 상당히 큰 조정을 받았던 시기가 있는데 이 이유가 보금자리 주택에 대한 공급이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죠. 공팔 년 그 금융위기 이후에 경기가 나빠진 것을 완화시키는 의도로 또 경기 부양도 할 겸, 그리고 이전까지 가격이 되게 올랐잖아요. 그런 거를 좀 잡아보고자 대대적인 보금자리 주택을 공급한 결과라는 거죠. 요때 그 리먼 사태가 있고, 어, 거시경제가 상당히 나빠지면서 매매 거래도 실종되고 집 마련을 하려고 하셨던 무주택자들이 다 아, 보금자리 주택을 염두에 두고 나는 전월세로 대기 타면서 나중에 분양해야지 이러면서 매매 수요가 확 꺾이면서 가격이 확 낮아졌거든요. 저는 정부가 이런 거를 노렸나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택 매수에 편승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런 과거의 사례를 한번 따라가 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화폐가치 하락 문제에 대해서 좀 말을 해볼 건데요. 시중에 돈이 되게 많이 풀렸다고는 하는데 여러분 데이터로 본 적은 없으시죠? 시중에 어느 정도 돈이 많이 풀렸냐면 이 정도로 많이 풀렸습니다. 요게 지금 엘에프 평잔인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때부터 한번 가져왔거든요. 지금 한번 그래프를 한번 쫙 올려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화폐 시중에 유동성이 얼마나 증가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이 증가했죠? 자, 그러면 광의 통화라고 하는 엠투 한번 보겠습니다. 엠투. 현대카드 엠투가 아닙니다, 여러분. 증가율을 보면은 거의 십 년마다 두 배씩 늘어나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자, 엠투 한번 보실게요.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십사 년으로 넘어가면 이천이죠. 거의 두 배 늘었죠? 여기서 십 년 빼면은 이천사 년이죠. 구백이십구. 거의 두 배씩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의 원인이 수요가 많아져서 생기는 뭐 수요 견인 측도 있고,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는 공급 측 비용 인상 견인도 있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통화량 증가도 있는데요. 이 통화량 증가가 어떤 브이에이티를 발생시키는 거라면 요건 이제 진정한 경제 성장에 대한 대가라고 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뭐 투자나 창업, 고용, 그리고 수출 그런 것들이요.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몸무게는 느네, 키는 안 크네. 아, 그러면 비만이 되면서 건강이 안 좋아지잖아요. 현재 우리나라가 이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브이에이티 증가, 경제 성장에 따른 결과보다는 요즘 어떻게 보면 단순 재정 지출에 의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건강하지 않을 수가 있다. 그래서 경제가 좀 건강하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물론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을 보면 재정 지출이 필요한 시기일 수 있어요. 여기에는 이제 국가가 돈을 푸는 거에 대한 거는 가치 판단의 어떤 정치적인 신념의 영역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치 중립적인 채널이기 때문에. 결론, 오늘 영상의 요약은 제 눈에는 집값 상승에 대한 요인이 더 크게 보인다. 물론 하락 요인도 있습니다. 잠재된 뭐 해외발 금융 리스크, 뭐 여러 가지 뭐 전쟁, 인구 감소 이런 거 있는데요. 근데 이건 즉시 발현되지 않을 수도 있고 잠재적인 요인이라는 거죠. 이런 잠재된 요인까지 다 섞어 말하면 영상이 길고 맥락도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건 염두에 두지 않았고요. 그래서 결론, 결국 박찬욱 감독의 어쩔 수가 없다처럼 결국 현재 집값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그건 나도 알아. 현재 집값 어쩔 수 없는 거. 뭐 대책을 좀 얘기해야지. 그런 대책은요, 다음 영상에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